안녕하세요, 티분이에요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할 건데요. 일단은 제 월드를 들어가기 전에 일단 누르고 들어가고 로딩, 어, 로리로리리 안돼, 왜 됐어, 좋았어. 음, 아니 리소스 로드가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. 됐다. 음, 일단 오늘은 뭐 건설할 건데 집을 건설할 거예요. 아니 제가 보니까 어 예전에 제가 이 건물 건설한다고 했었는데 안 했죠? 그러니까 오늘 건설하겠습니다. 그때 이거 창문만 깔아놓고 갔잖아요. 근데 제가 이거를 이렇게 이중으로 깔아놨거든요. 이 양털을. 봐봐요. 진짜죠. 진짜 이중으로 깔아놨죠. 연두색이랑 회색, 밝은 회색. 일단은 <laughs> 양털 덮어야 되니까. 양털 이거 덮어야 되니까. 일단은 연두랑, 우와! 이 양 낫이 좀 안 좋은 날에서 그냥 이거 치트 키 써야 됩니다. 다시 맑음. 오, 됐다. 됐어. <laughs> 일단은 어, 어디 있어? 됐어. 캡. 캡 돌리고 콘크리트, 흰색 콘크리트 어디 가서? 아, 철블럭이었네 저거. 쓰고 <laughs> 깔아야지. 점프. 아우, 인터넷 상태가 좀 안 좋네. 근데요, 제가 어제 서울 갔다 왔거든요. 근데 그 서울랜드에서 어이, 서울랜드에서 엄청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랬는데 놀이기구도 타고 그랬는데 연주도 봤거든요.
근데 그 연주에서 그 저스트 댄스랑 루나 피에스트 봤거든요. 근데 루나 피에스타가 엄청 재밌더라고요. 완전 불꽃도 나오고 춤도 추고 막 외계인이 막 레이저 마을 똑똑하고 막 그랬어요. 그, 그 설랜드에서 엄청 큰 행성이 있는데 그 그림에서 그랬어요. 근데 막 불꽃도 나오고 파티도 하고 그랬는데 미니 바이킹도 타고 열차도 타고 그랬어요. 어느새 다 깔랐네 이거. 음, 알았어. 바로 위에. 그 다음 이 층 깔아야 되는데. 아, 잠깐만. 음, 계단 있지? 없나? 아, 없다. 아, 그 재료들을 다 놓고 왔는데. 제-, 재료들 그 다 놓고 왔어요. 와, 재료들 다 놓고 왔는데. 아, 아쉽네. 여기는 좀 달라요. 이쪽 단지는 좀 다르게 만들 거예요. 이쪽은 더 좋은 걸로 할 거예요. 여기는 좀 더 좋게 할 거예요. 울타리도 설치할 거예요. 울타리. 음, 상자를 놓고 거기다 사다리가 안 설치되니까 표지판을 설치하고, 아니다, 그냥 그거 말고 음, 뭐가 좋을까나. 잠깐만, 이 나무로 해야겠다. 나무. 벗겨진 자작나무 원목으로 이렇게 깔고, 와, 떨어졌어. 잠깐만, 이상한 데가 잠깐만, 사리가 나네. 삑사리가 자꾸 나네. 와, 이씨. 어이, 어떻게, 어떻게 설치하는 거야, 내 손. 어, 잘못 설치됐어. 와, 아니. 아니, 이거 내 손 어떻게 된 거야, 이거.
어이, 캠이 좀 그러네. 아무튼. 아, 이거 손이 어떤 대로 클릭되는 거야? 음. 일단은 아, 그냥 이걸로 할 거야. 시름라이트. 시름라이트 비춰주죠. 이거 울타리 그냥 깔아줘야겠다. 바로 타. 에이, 따잖아. 그러면 아니, 태국이 여기서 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됐어. 좋았어. 뭐, 맞다. 이건 좀 더 좋죠. 이건 진짜 공사 현장 같지 않아요? 이렇게 하니까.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아, 잠깐. 아니. 아. 이걸 그렇게 설치하면 안 되는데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잠깐만, 내 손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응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그리고 음. 아, 이거 어떻게 하는 방법 없나? 아, 곤란하네. 그냥 울타리로 쭉 깔아봅시다. 아니다, 그냥 이렇게만 해야 할 것 같다. 그리고 <laughs> 여기서부터 하나 쌓고, 어? 여기 계단 만들어줘야죠. 계단. 계단! 내 손! 점프, 점프. 점프 두 건. 아니, 건이 아니라 점프 두 번. 오이, 잠깐만. 아, 잘못 설치됐어. 아, 이거 또 왜 부수는데.
됐어. 어이, 왜 설치해? 어, 아니. 제가 좀 바꿨어요? 뭐야? 소리가. 아, 잠깐만. 너무 많이 올라갔다. 아, 역시 말이 없다가 그냥 좀 정신없이 하다가 이상해졌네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... 아, 잠깐만. 일 층도 해줘야겠다. 일 층도 일 층도 똑같이 해줘야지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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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음. 네가 왜 여기서 야와? 네가 왜 여기서 있냐? 네가 왜 거기서? <laughs> 왜 안 돼? 이렇게 부수고 꺼진 저장문 나무 문벽을 깔아줘야 돼. 어이, 이렇게 설치한 거 아닌데? 이렇게 설치해야 돼요. 이렇게 설치해야 돼요. 이렇게 설치하면 안 돼요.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? 어, 됐어. 좋았어. 그러면 이렇게 가면. 음. 그리고 이 층 이제 꾸며줘야지. 이게 이 층이지. 아니, 삼 층. 아, 이게 사 층 집인데.
나중엔 건물 철거도, 아니, 철거도 올릴 거예요. 철거. 됐어. 오, 잘못 설치. 이렇게 하면, 음, 이렇게 조금밖에 안 올라갔다고? 이렇게 조금 올라가도 되었구나. 자, 그, 레르리르리르리, 내 입! 시롭나이트. 아니, 라. 시롭나이트 어디 갔어, 이거. 사다리. 이제 사다리 별로 안 쓰죠. 니가 왜 거기서 냐 말이야. 니가 왜 거기서 냐. 응. 됐어. 됐어. 가 아니야. 됐다. 그리고 이제, 이제 사 층 만들 시간. 니가 왜 거기서. 잠깐만. 저거 안 꺼내놨는데? 근데, 뭐 안 꺼내놨죠? 저거는 콘크리트가 아니라 테라코타라는 거. 빨간색 테라코타. 이건 테라코타예요. 이거 콘크리트로 쓰여도 되는데 웬만하면 테라코타 쓰시도록 하세요. 어이, 으아! 그냥 손 막 움직이다가 오늘 인터넷 상태 왜 이러지? 와! 내 손 이상해. 어떻게 된 거야 이게. 아! 잠깐만. 너무 올라왔다. 네! 이제 여기다 또 깔아줘야죠.
<laughs> 대망의 마무리. 이제 대망의 마무리. 또 시뮬라이트 어디 갔어? 또 실험라이트 어디 갔어? 자꾸 내가 실험라이트를 자꾸 그걸 하나 보네. 라이트! 라이트야 어디 갔니? 아! 왜 요쪽을 눌렀니? 울타리도 버렸다고 내가? 울타리는 언제 버린 거야? 참나무 아닌데? 가문비인데? <laughs> 우호호. 아, 아, 아. 저쪽 벽을 잠깐만, 잠깐만 실험해봅시다. 우리는 너희와 하나님의 성령과 빵 부리고.
아, 여기는 그 한 칸 더 해야겠습니다. 마침 저거, 아, 그때 저걸 저렇게 쌌었구나. 음... 아, 천둥번개. 천둥번개 왜 이렇게 안 쳐, 이거? 아, 도대체 그 약간 바꿔놓은 게 내 잘못이야. 그러다가 네, 이렇게 그냥 했는데 이렇게 여러 번 해야 돼요. 에헤헤. 아무튼 일단 이거 해야지. 내부는 오늘 안 꾸밀 거예요. 인테리어는 그냥 안 할 거예요. 거미 녀석 죽여버려야 되는데 저거. 방금 봤어요? 옆구리에 방금 번개 떨어졌어요. 방금 여기, 여기에다가 퐁 했어요. 방금 한 여기쯤에 퐁 했어요. 아직도 세 번째야. 그만 불리고. 거미 녀석 그냥 발로 이렇게 태워버려야겠다. 이게 얼마나 센데. 수산일, 전리품 획득 삼, 적지동물 격파 브이, 발화 이에 엄청난데. 어. 그리고 보호막을 이렇게.
됐어. 이건 이 단지. 방금 지은 건 이 단지였고요. 저번에 지은 건 삼 단지였어요. 이제 길 좀 더 만들어서 일 단지도 만들어야죠. 이거를 진짜, 어, 여기 문을 안 닫아놨었네, 내가. 아, 이거 그냥 어떻게 이렇게 해버려야 한다는데. 여기에 신라이트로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버리면은 보기가 약간 안 좋네. 그래, 괜찮아요. 음, 됐다. 완성. 이 아니라 크리퍼 녀석 그냥 태워버려야겠다. 뭐야? 아, 비 맞아서. 배짐산 때. 때. <clears throat> 아니, 그냥 다음에 이거 붙이겠습니다. 지금까지 티비에스였어요. 안녕!